예, 오늘 보실 말씀은 시편에서 봅니다. 시편 112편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저랑 한 절씩 같이 교독을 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자의 후대가 복이 있으리로다. 부요와 재물이 그 집에 있으며 그 의가 영원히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어질고 자비하고 의로운 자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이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공의로 하리로다. 저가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념하게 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식을 두려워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 아니할 것이라. 그 대적에 받은 보응을 필경 버리로다. 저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에게 주었으니 그 의가 영원히 있고 그 뿔이 영화로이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화나여 이를 갈면서 소멸하리니 악인의 소행은 멸망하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아침에 저희들이 읽은 이 시편 112편은 보통 할렐루야 시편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찬양 내용 자체가 시편 내용 자체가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시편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2절부터 9절까지 보면 어떤 내용이 주로 나오냐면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이런 의로운 사람들이 누리게 되어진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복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쭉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맨 마지막 절 10절에 가면 그렇지 않은 악인들이 결국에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면서 이제 시편을 마무리하는데요. 오늘 시편 전체 내용을 다 이제 살펴볼 수는 없지만 한 세 가지 정도만 좀 앞부분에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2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자의 후대가 복이 있으리로다. 이렇게 말씀을 시작합니다. 여기서 후손은 어떤 사람들을 말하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는 그 자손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제 그 자손들은 어떤 삶을 살게 되느냐? 이게 두 가지 얘기하죠. 강성함과 복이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강성하게 된다고 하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 그 두려움이 없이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는 사실은 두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는 삶의 환경입니다. 여러 가지 위협들, 우리 삶을 위협하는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나죠. 그 가운데서는 우리가 이제 스스로 자초한 위협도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의 잘못이나 실수와는 전혀 관계없이 세상 자체가 악하기 때문에 그 악한 세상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사건, 사고나 위협과 도전들, 뭐 환경적인 재앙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위협들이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우린 자연스럽게 걱정하고 염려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되어지고, 그런 걱정과 염려에 굴복해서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환경이에요. 그런데 <clears throat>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후손들, 그 백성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느냐? 그런 도전과 위협들이 많이 있지만 그런 도전과 위협에 결코 굴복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하나님 백성들의 후손들은 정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두려워해야 될 대상이 누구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눈에 보이는 환경적인 두려움들, 어려움들, 이런 것들 물론 두려운 마음이 생길 수 있지만 그런 것이 생겼다가도 금방 잊어버립니다. 그것이 계속되지 않아요. 무서운 그 공포 속에서 막 어쩔 줄 모르는 삶을 살지 않아요. 왜 그러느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될 존재, 대상이 누구인지를 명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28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죠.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두려움의 대상으로 삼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에 우리가 꼭 두려움의 대상을, 어떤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된다고 한다면 그 유일한 대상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뿐이에요. 하나님에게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고, 꼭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굳이 누군가를 두려워해야 된다 그러면 그분은 누구냐? 우리 하나님뿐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두려움 가운데 빠지시게 하는 분이 결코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느냐? 평안과 기쁨과 만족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무엇보다도 이 악한 세상 가운데 여러 가지 두려워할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세상 가운데서 자기 백성을 그분의 날개 아래 품고 보호하고 계시는 분이 누구냐 하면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강을 누리면서 세상 그 어떤 것에서도 두려움을 가지고 살 필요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대로 믿음의 사람들은 어떠한 삶을 사느냐? 능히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강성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강성함을 가지고 정직하고 의롭고 바르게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2절에 보면 그런 믿음의 성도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냐면 정직한 삶을 살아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정직하게 살아가면서 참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누구냐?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정직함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을 우리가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피조물이라고 하는 걸 고백하기 때문에 우리가 피조물로서 가지게 되어진 우리의 연약함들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고백하고 살아가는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고백하려 하지 않습니다. 고백하려 하지 않기 때문에 뭘 하냐면 허세를 부립니다. 허세를 부리기 위해서 무엇을 하느냐? 자신을 포장하며 살아가요. 물질로, 권세로, 세상의 헛된 명예로 자신을 포장해가지고 자신이 마치 무엇인가 대단한 사람이라고 되는 것처럼 자꾸 보여주려고 합니다. 근데 사실은 그것이 무엇이냐면 자기 안에 있는 진짜 두려움을 감추는 거예요. 정직하지가 않은 거죠. 그런 말이 있죠. 짖는 개는 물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개가 짖는 이유가 뭐냐면 두려워서 짖는 것입니다. 무서워서. 자기를 방어하려고. 근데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개가 짖는 것처럼 허세를 부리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근데 왜 허세를 부리느냐? 자신 안에 있는, 우리 안에 있는 어쩔 수 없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갖는 그 연약함을 어떻게 해서든지 감춰보려고 하고, 그걸 세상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 알게 될까 봐 두려워서 자꾸 허세를 부리는 거예요. 거짓으로 자신을 포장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백성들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 백성들은 그렇게 살지를 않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연약함 그대로 인정하고 그것을 인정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허세를 부릴 필요가 없고 굳이 나의 연약함을 감추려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어떻게 되느냐? 삶이 굉장히 주변 사람들이 공격해가지고 힘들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은혜의 날개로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오히려 그 안에서 세상 사람들은 경험하지 못하는 참된 자유를 경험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뭐냐? 우리가 자유케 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온갖 허세 속에서 자신을 포장하고 자신의 연약함을 감추기 위해서 전전긍긍하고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사람들이 나의 연약함을 가지고 뭐라고 하든 상관하지 않고 그냥 그 안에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면서 자유함을 누리고 살아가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그 진리를 알아야 된다. 하나님은 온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이시고 우리는 피조물에 불과한 존재. 우리가 하나님께 의탁할 때 참된 자유함이 있다고 하는 그 진리를 알려주기 위해서, 그 진리를 깨달아 알 때 너희는 자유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진리 가운데 살아가게 되어지면 거짓과 위선적인 삶을 살 필요가 없게 되어집니다. 날 감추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지 않아도 돼요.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살아가는 것은 단순하게 이 땅에서 삶을 마치고 죽은 이후에 천국 가기 위해서, 아버지 집에 가기 위해서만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도 세상 사람들은 경험하지 못하는 진짜 자유함을 맛보고 경험하고 누리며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 백성 삼아주신 것입니다. 저는 우리의 성도님들이 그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시고 그 뜻을 헤아리는 가운데 이 땅에 살면서도 허세 부리지 마시고 감추려고 하지 마시고 연약함 연약함대로, 부족함 부족함대로 나를 솔직하게 고백하는 가운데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참된 자유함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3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부여와 재물이 그 집에 있으며 그 의가 영원히 있으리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부여와 재물이 그 집에 있는데 그 의가 영원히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실 이 땅에서 부여와 재물이 충만한 사람들은요, 사실은 그렇게 정직하고 솔직한 사람들이 아닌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잘못된 방식으로 돈을 갖다가 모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죠. 정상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누군가를 약탈해서 빼앗아서 이렇게 해서 모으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 부여와 재물이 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이 영원히 있느냐? 그 의가 영원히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복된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성경에서는 부요함과 재물을 나쁜 것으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나쁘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우리가 잘 아는 디모데전서에 보면 부여와 재물이 문제가 아니라 그 부여와 재물에 마음을 두고 그것을 사랑해서 어떻게 해서라도 악한 방식으로라도 그것을 모으려고 하는 그 마음이 문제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돈을 사랑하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돈을 사랑하는 게 문제예요. 돈을 사랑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 해서든지 많이 모으려고 안간힘을 쓰려고 하는 사람들, 그것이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마음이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그의 삶을 망가뜨려 버립니다. 악한 방식으로 스스로 이렇게 삶을 살아가면서 그 악 가운데 자신이 빠져버리는 거예요. 물질 자체는 악한 것이 아니지만 우리가 이 땅에 살는 모든 악의 근원은 무엇이냐면 그 물질 자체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 어떤 악에 빠지지 않으려면 그건 뭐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재물을 사랑하지 말고 부유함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그 부유함을 주실 때, 재물을 주실 때 감사함으로 받고 그 재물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나에게 얼마만큼 많은 재물이 주어졌든지 그 재물을 하나님께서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되돌아보면서 그 물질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하려고 할 때 나의 삶의 의로움이, 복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물질을 섬기다가 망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많은 물질을 가지고 있어도 그 물질이 자신을 망하는 길로 인도하지 않습니다. 물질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세상이 알 수 없는 참된 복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누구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물질을 주셨든지 안 주셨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그 놀라운 복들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로 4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정직한 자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어질고 자비하고 의로운 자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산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께 주시는 평안의 빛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실제로 삶의 자리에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되지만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정직하게 살아도, 아무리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는 실질적으로 어떤 자리냐면 흑암이 충만한 자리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입니다. 온갖 도전과 시험과 미혹들이 우리를 도사리고 우리의 삶을 절망의 자리, 죄악의 자리로 떨어뜨리라고 끊임없이 시도함을 받는 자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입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흑암이 우리를 가리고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의 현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그런 흑암 가운데서도 더욱더 빛을 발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어두움이 깊어질수록 빛은 더 환하게 밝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들은 흑암의 가운데 있으면서도 그 가운데 빛으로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그 빛 가운데로 모일 수 있도록 인도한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빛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들은 어떤 삶을 사느냐? 이웃들에게 어질고 자비롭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눈 자로 살아가면서 어두움을 빛으로 밝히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느냐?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복된 성탄 주간을 맞이해서 오늘 하루 지내시면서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충만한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셔가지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 육신을 입고 이 땅에 독생자를 보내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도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빛이 되셨던 것처럼 우리도 빛으로서의 사명을 신실하게 감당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또 주님께서 주신 참된 평강이 우리 삶에 충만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